함께 하십니다. 아, 한 번 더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다 두 단, 두 문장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이세요? 이게 중요해요. 나와 함께 하심, 저 사람과 함께 하심, 이게 보여야 돼요. 그리고 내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에 어, 당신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라는 것이 깨닫게 해줘야 돼요. 이게 성도의 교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자가 그를 축복한다고. 축복하는 자를 하나님이 복되다 하신다고요. 의인과 함께하면 의인의 상을 받는 거예요. 불의한 자와 함께하면 불의한 자의 화를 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주에 주일 아침에 살펴봤듯이 바스훌, 얼마나 좋은 이름이에요. 형통하게 되는 이름이고 잘 되는 이름이고 번성하는 이름이고 뭔가 자꾸 추구해 나갈 수 있는 그 추구하는 것마다 이루시는 바스훌입니다. 바스훌. 저는 이런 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바스훌이 하나님의 방향, 하나님의 뜻대로, 가, 뜻대로 가지 않으니까 그 성경에 뭐라고 했어요? 마골 미사빕이라고 하셨어요. 마골 미사빕. 이건 가는 데마다 막혀요. 잘 보셔야 됩니다. 누구랑 함께 하느냐, 누구랑 같이 가느냐, 어디로 가느냐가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바스훌과 함께하는 친구들, 그 말을 들은 자까지도 다 멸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들은 자가 무슨 죄가 있냐고. 왜? 함께 했잖아요. 지금 예레미야와 바스훌의 문제입니다. 아마 이것이 이제 한동안 계속되면서 이 백성들과 이 왕들과 정치인들과 예레미야의 문제를 계속 다루어 나갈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예레미야 마지막까지 가니까요. 결국 안 돌이킵니다. 이 고집이란, 인간이 한번 발을 디디면요 끝까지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 선택이 중요해요. 선택. 이 자리가 아니다 그러면 딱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그렇게 하세요. 지금은 그래야 될 때예요. 위기의 때, 어두운 때에는 딱 들으면서 아, 됐어. 그리고 돌아서야 됩니다. 그거 체면 때문에, 관계 때문에, 무엇 때문에 앉아 있으면은요 거기에 매이기 시작합니다. 너 듣고 있었잖아. 침묵해도 긍정이에요. 예수님 그랬습니다. 제자들한테 반대하지 않으면 너희 편이다 그랬어요. 반대하지 않으면. 그래서 듣고 있었다는 자체부터가 그게 잘못이요. 누구랑 있느냐, 이거 참 중요한. 오늘의 문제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건 신앙생활은 오늘의 문제예요. 어제의 문제가 아니고 오늘의 문제. 저쪽의 문제가 아니라 여기의 문제예요. 내가 어떻게 라는 것이 바로 이 신앙의 문제예요. 신앙의 문제.
그래서 오늘 아주 중요한 사건이 오 장, 사 장, 원래 사 장, 오 장의 사건이 우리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믿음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까, 거기에 대한 어떤 방향을 제시하는 그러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해질 때, 약해질 때마다 블레셋이 쳐들어오고요, 아말렉이 쳐들어오고요. 그러니까 어느 한 시점에 가면 아말렉은 다윗이 아주 멸해버려요. 그래서 블레셋이 약할 때마다 쳐들어와요. 근데 블레셋이란 한 나라가 아니고 도시 연합국가입니다. 연합. 그러니까 가드 사람, 가, 그러니까 뭐 가사 사람, 뭐 아스돗 나오고 다 나오잖아요. 이게 다 블레셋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이게 하나의 동맥지입니다. 그들의 또 다섯 왕들이 있고 거기에 최고의 왕이 또 있습니다. 그래갖고 그 블레셋을 이끌어가고 그들은 수시로 때가 되면 추수할 때에도 약해지면 와서 싹 쓸어갑니다. 철기로 된 것, 특별히 제가 인상적인 건 철기로 된 것들을 다 뺏어갔어요. 왜요? 무기 못 만들게. 그러니까 사울왕 때까지도 칼창을 못 만들었어요. 그냥 그 정도예요. 그냥 그 정도로 이 주변 국가가 꼼짝 못하게 합니다. 어찌 이럴 수 있느냐 그 말입니다. 어찌 이럴 수 있느냐. 그것이 오늘 성경 말씀 우리가 보면서의 하나의 갈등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단어가 아스돗이라는 겁니다. 아스돗. 이 아스돗이라는 뜻은 뭐냐면 강한 지역 이럽니다. 강한 성 이런 뜻입니다. 아스돗, 아스돗. 우리 강한 지난 지역에 강한 곳 있었죠? 어디에요? 예, 가드라고 합니다. 아, 가사, 가사, 가사. 강한 곳에 강한 이스라엘의 강한 자가 가서 완전 패배해서 나온다. 삼손이 들어가서 패배합니다. 비참하게 패배합니다. 이럴 수 있습니까? 이래서는 안 되지. 성경은 그것을 기록하면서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이 기록자는 어쩌면 가슴이 그냥 아프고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이걸 기록했는지 몰라. 이게 되겠느냐고. 세상에서 강한 자들과 믿음의 강한 자들이 가서 부딪혔는데 믿음의 강한 자가 완전히 비참하게 깨져서 나오는 거예요. 에이구, 십자가를 지고 내가 지지. 아니요, 지금 그 문제가 아니라고. 그런 뭐 신앙생활하는 게 뭐 의미가 있냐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게 뭐예요? 결국은 승리의 맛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우셨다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해 주셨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그 말이에요. 부르셨다.
우리는 지난 시간들을 생각해 봅니다. 지난 시간에 여호수아가 전쟁을 쉬게 합니다. 그래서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을 조금 남겨놨다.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 그래요? 아직도 많다. 여호수아는 늙었다. 그러나 아직도 많다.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는 늙었다라는 표현을 성경에 쓰게 한 이유가 있다. 모세는 늙었고 이스라엘 백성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모세를 죽이고 여호수아를 세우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늙었다 할 때는요, 이게 다른 의미가 있는 거예요. 갈렙이 그러잖아요. 내 나이 팔십이지만 아직도 하나님 함께 하시면 저거 점령할 수 있습니다 할 때 갈렙은 늙었으나 뭐 이렇게 되는 겁니까? 아닙니다. 그렇게 안 갑니다. 이 법궤를 빼앗길 때 그 제사장이 엘리 제사장입니다. 엘리 제사장이 어때요? 몸이 비대했다. 나이가 많고 몸이 비대했다. 결국 뭐예요? 영적인 감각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눈까지 어두웠다. 이 표현을 성경이 쓸 수가 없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금기, 선을 넘지 못하는 그런 곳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선지자의 삶, 여기에 대해서는 기록을 안 합니다. 침묵합니다. 선지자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기록 안 해요. 고문, 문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룹니다. 그래서 제사장 법전이라든가 이런 그런 데서 찾을 수 있어요. 못 기록합니다. 왜요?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라고 생각했어요. 감히 기록을 못하는 거예요. 선지자들, 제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에 대해서 어떤 평가를 못합니다. 제사장에 대한 자료가 어디 있어요? 결국 신명기 법정, 제사장 법전에서 좀 거론이 되는데 그 법전 역시도 거론 잘 안 합니다. 자기네들이 제사장이 기록하는 제사장 문헌에서 제사장에 대한 말이 조금 나오는데 그렇게 많이 기록되질 않아요. 그런데 사무엘 상하, 사무엘의 역사를 기록함에 있어서 이 엘리 제사장의 외모와 그 다음에 엘리 제사장의 상황, 뭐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그 사무엘상 사 장 십오 절 보니까 나이도 많아요. 구십팔 세를 삽니다. 자, 뭐 모세는 백이십 살았습니다. 그래도 눈이 흐리지 않고 귀가 새지 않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성경은 썼어요. 성경은 나이가 문제가 아닙니다. 지역도 문제가 아닙니다. 나, 성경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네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을 향해서 가고 있느냐, 그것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이 하나님의 뜻에 맞느냐, 요 세 가지 문제입니다. 이건 우리의 문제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주 심각하게 물어야 된다. 어떤 결정을 할 때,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진짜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럼 목숨 걸고 하세요. 그것이 잘, 남이 잘 됐다 못됐다 하든 목숨 걸고 하라고. 결국 끝까지 갈 테니까. 잘못된 것은 잘못된 대로 나타날 거예요. 잘된 것은 잘된 대로 나타날 거예요. 끝까지 가요. 그래서 지켜볼 줄 알아야 돼요. 우리 동해제일장로교회 성도들은요, 좀 지켜보세요. 어떤 일이 딱 벌어지면 딱 지켜보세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길을 막지 마세요. 누군가 뛰어들어 가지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류시키지 말라 그 말이에요. 빨리 역사해야 다음으로 넘어가지. 끼어들지 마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역사하시. 심판이면 심판이고 복이면 복이고 이루시는 것이 어떤 것이든지 이루어지도록. 성경에 엘리는 비대했으며 눈이 어두워서 보질 못했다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리고 사 장의 한날에 아들 둘을 잃고요, 제사장 죽고요, 그 며느리가 고백하기를 이가봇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가봇. 떠났다. 뭐가 떠났어요? 영광이 떠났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어요. 하나님의 역사를 못 보는 거예요, 이제. 그죠? 심은 대로 먹고 그냥 주어지는 대로 먹는 그런 인생이 되어 있었다. 영적으로 어두운 상태다 그 말이에요. 그때 그러나 그러나 이 그때 전쟁이 일어났고, 전쟁이 일어나서 그들이 마지막 수단이 뭐냐면, 아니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질 수 있어, 자존심의 문제거든요. 여러분, 기도해도 집니다. 이건 기도해도 집니다. 찬송하며 살겠습니다. 찬송한다고 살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시간 찬송하는 거예요. 찬송하며 살겠습니다란 찬송의 내용 같이 내가 신앙생활 하겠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이것이 나의 예, 고백이고 이것이 나의 하나님의 영광이고 오직 주님의 영광이라면 그 영광을 위해서 선택하며 가는 거예요. 그것이 나의 찬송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기도, 내가 기도하며 살겠습니다. 기도가 뭐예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딱 상치됐을 때, 대치되었을 때 어느 쪽 선택했어요? 하나님께서 됐어, 기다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감정, 내 생각, 내 지식이 딱 대치할 때 그 앞에 서 있던 분이 누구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뭐가 무서운지를 알아야 된다. 사람이 아닙니다.
그걸 딱 보고 그 순간 어떤 일이 딱 벌어지는 순간 느끼는 건 쨍 하면서 하나님께서 어 하고 딱 쳐다보고 있는 그 내 앞에 서 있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제스처를 취해야 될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지 말입니다. 그게 기도예요. 기도. 기도는 절정에 오른 선택이라고 했어요. 선택. 그때 하나님을 딱 붙드는 겁니다. 그 순간에 아, 누가 있어야 되는데 누가 도와줘야 돼? 아니요. 그러면 결국 이 사건이 벌어져요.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 그 가드 사람 골리앗이 와서 조롱하는 것처럼 가사에 내려가서 이 삼손이 죽어 그냥 눈이 뽑히고 그냥 비참하게 죽어가는 것처럼 오늘 아스돗 거기에서 법궤가 조롱당하는 것 같은 일을 당한다니까. 봐! 하고 뭐라 그래요? 거기서 야, 모르지 않은데 이렇게 돼요. 내가 이 사람을 의지했으면 사람에 대해서 실망하게 될 때, 아주 비참하게 실망할 때 하나님은 딱 그래도 의지할 거야? 네가 그것을 의지해? 이게 신앙의 싸움입니다. 지식을 의지한 자는 이 지식의 허무함을 깨닫게 될 거예요. 어떤 경제적인 거면 경제적인 것에 아무 그걸 쳐다보면 눈물 흘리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될 거예요. 이게 세상의 논리예요. 세상. 이건 믿는 자만의 논리가 아닙니다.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 우리 선진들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인생 무상이라고, 허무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아니야 라고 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시간도 쓰고 물질도 쓰고 마음도 쓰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 일도 하고 저 일도 하면서 아, 여기에 영생이 있고 여기에 보람이 있구나. 이게 신앙생활. 신앙. 이가봇 영광은 떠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 나갔는데 전쟁에 졌습니다. 이길 수가 있냐 하나님의 백성이. 그래서 뭐가 어떻게 합니까? 법궤 가져와, 법궤 가져와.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소에서 끌고 나옵니다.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때 엘리 제사장의 아들 두, 이 망나, 이 두 아들이 망나니들이, 이놈들이 그것을 가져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 법궤를 끌, 어쩔 수, 법궤가 움직이니까 제사장이 움직여야지. 그러지 않았으면 안 죽었어요. 마치 아합 왕을 죽이기로 더 이상 못 참겠다고 죽이기로 작정하신 하나님의 역사같이 이게 전쟁에 나가지, 나가 제사장들이 안 나가거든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법궤 때문에 쫓아나옵니다. 법궤 빼앗기면서 법궤 앞에 있는 홉니와 비느하스가 죽는 겁니다. 무서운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에벤에셀에서 어디로? 아스돗으로 같이 갑니다. 법궤를.
자, 너희가 뭐 어떻게 보느냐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전쟁에 졌습니다. 법궤까지 가져와도 졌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에베네셀, 함께 하세요. 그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에 대해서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함께 하세요. 여기까지 나오고 여기에서 기도하고 여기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신 하나님은 절대 우리 안 떠납니다. 그걸 잊지 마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 저 사람과 함께 해주세요. 저 사람. 우리 자녀들과 함께 해주세요. 예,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제 중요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함께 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나아갈 거냐 말 거냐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정체되는 겁니다. 바로 이게 여기에 문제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법궤를 가지고 와서 전쟁을 합니다. 법궤를 빼앗깁니다. 이스라엘 졌어요. 인간의 편에서 말하면 법궤도 보호하는 것이 안 됩니다. 그럼 잘 기억해야 됩니다. 법궤를 가지고 있다고 해서 보장되는 게 아니에요. 과거의 승리가 오늘의 승리를 보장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자꾸 과거에 매여 있고 과거를 자랑하고, 아니요, 그럴 수 없어요. 과거에 아무리 화려했다 할지라도 오늘 딱 끝날 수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신앙의 조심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패배했다니까요. 그러니까 결국 이들이 생각한 건 뭐냐면, 아, 우리 하나님이 약하구나. 가서 이들이 하고 사사시대나 이럴 때 보면 전쟁에 지면 가서 그쪽 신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제사를 지냅니다. 성경은 얘기합니다. 이들이 왕이 없으므로, 왕이 없으므로 그러는 거예요. 왕이 있으면 통제했을 텐데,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닙니다. 왕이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법궤를 놓쳐버려요. 그런데요, 여기서 그러나 하고 제 성경에는 그러나 라고 써놨어요. 오 장 시작이 되는 겁니다. 에베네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도움의 돌, 도우셨다라고 하는 미래의 이름이 되지만 에베네셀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도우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를 뺏겼다 그 말입니다. 첫 번째는 법궤를 소유할 그 자격이 안 되는 거예요. 얼마나 무섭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를 드러낼 역량이 없는 거예요.
자, 하나님도 역사하고 싶으시죠. 나도 돕고 싶어 그러는 것 같은 거예요. 나도 돕고, 돕고 안 돼. 그걸 도울 수는 없다고. 아, 아빠, <laughs> 뭐 목사님 이거 좀 도와. 아, 알아. 근데 거기 가면 안 돼. 그건 안 돼. 목사가 가도 안 돼. 하나님 가서도 안 돼. 어떤 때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해도 안 돼. 저건 물론 되겠지. <laughs> 그건 안 된다고. 이게 하나님께서 가야 될 길이 있다고. 에벤에셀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패배하고 법궤를 아스돗이라고 하는 강한 곳, 강한 성, 강한 도시, 똑같은 건 강한 이런, 이런 요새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에벤에셀 역시도 요새, 보호가 되는 곳, 이렇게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두 요새가 싸우는 거예요. 그런데 다곤의 요새가 이겨요. 다곤의 아스돗이 이겼다. 강한 게 이겼다고. 얼마나 비참한 겁니까? 하나님의 법궤가 꽁꽁 묶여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다. 다곤 곁에 두었다. 얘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풍요의 신, 다곤 생산하는 신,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하여튼 그 앞에 있었습니다. 자, 이제 승리의 축제를 부르고 또 이제 막 진탕 잔치를 베풀고 자고 그 다음날 아침에 딱 눈을 떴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가 아까 읽었듯이 그 목이 잘려서 다곤 신상이 이 얼굴에 땅이 떨어져 목이 부러져서 이게 더럭 굴러가고 뭉치방까지 가고 말입니다. 손목이 잘라지고 몸뚱이만 남았다. 성경에 사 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 육 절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을 엄중히 더하사 독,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쳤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야, 무섭다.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야, 안 돼. 우린 못 가지고 있어. 가드로 보냈습니다. 법궤가 또 이리저리 움직이는 겁니다. 가드로 갔습니다. 가드 기억나시죠? 가드에 갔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곳에 심한 환난을, 큰 환난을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데로 옮깁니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그래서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에 보내자. 그래서 벧세메스로 가는 뭐 암, 두 마리 암소, 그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재밌는 얘기죠. 벧세메스로 가는 암소, 두 암소. 젖을 이렇게 먹이는 소가 송아지를 뒤에다 놓고 법궤를 뒤에다 실어놓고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소만 가는 걸 보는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 진영으로 가나 아니면 아스돗 진영으로 가나 보는 겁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놈의 소들이 울면서 울면서 송아지가 뒤에 떨어져 있으니까 누가 옆에 있는 게 아닙니다. 송아지, 소만 보내는 겁니다. 이놈들이 앞으로 향해서 가는.
울면서. 왜 울어요? 가기 싫으니까. 잘 보세요. 우는 게 왜 울어요? 자, 가기 싫으니까. 왜? 새끼가 저기 있는데 어떻게 갈 수가 있겠어요? 근데 왜 가요? 끌려가는 겁니다. 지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끌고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는 겁니다. 하나님이 약해서 진 게 아니야, 이 얘기입니다. 너희에게 계산되지 않은 어떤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 첫째는 이 조상들이 저 해결하지 못한 것이 있었어요. 약간이라고 남겨놓은 거예요. 이게 아스돗입니다. 이 아스돗 때문에, 이것 때문에 신앙, 영적으로 침체된 이스라엘 땅에 제사장이 그 한날에 죽고 제사장의 아들들이 죽어 한날 제사장의 세 명이 죽어버립니다. 아주 비참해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패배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죽습니다. 그리고 이 법궤는 어디로 갔다고요? 아스돗으로 갔다. 우리 하나님은 약하지 않아요. 약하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어, 너희가 인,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대로 함께 해주시는 대로 고백하면, 그게 문제거든요. 못 봐서가 아닙니다. 보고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 하는 겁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오늘은 그 문제입니다. 이 어두운 시간 속에 우리가 어떤 것을 이루어가기 위한 그 단계가 있다면 바로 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법궤는 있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저들이 뺏어갔던 이들이 그냥 돌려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뺏어올 그럴 능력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능력이 있다고. 우리는 오늘서부터 계속 선택하게 될 겁니다. 사람입니까? 하나님입니까? 내 생각입니까? 하나님의 뜻입니까? 내 감정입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영의 감동입니까? 이것에서 계속 누가 크게 보여? 크게 보여. 누가 크게 보여? 누가 크게 보여? 결국은 그 자리에 서야 되는데, 결국은 그 자리에 서야 되는데 억지로 끌려가는 암소 같은 그 꼴 말입니다. 헌신 예배 때 암소 벧세메스로 가는 소, 한동안 그 설교를 많이 했죠. 아닙니다. 헌신은 벧세메스로 가는 소가 아닙니다. 그거는 억지로 끌려가는 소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아주 굉장히 시사하는 게 큽니다. 그 설교는 한 세네 번 해야 될 거예요. 헌신은요, 자원적이고 자발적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내가 그 뜻을 따르겠다고 하는 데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똑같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선택하고 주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해주신 목표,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길, 그 길을 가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게 뭔가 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들려주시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신과 하나님 능력 있으심을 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곳까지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이제 나가는 모든 길들 속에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대로, 하나님께 들려주시는 대로 나가길 원하오니 주께서 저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 우리 믿음의 사람들 나가는 모든 길들 속에서 우리 하나님 능력 있으신과 지혜로우심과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증거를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케 하시는 역사가 이 밤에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총만을 구하며 주의 전에 올라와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과 성도들의 가정과 가족들과 그 자녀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